어느 비오는 날 괴도 일사일이라는 인기 많은 도둑이 있다는 얘기를 들려주는 스노코 라는 탐정사무소에 가 모리에게 이 사실을 들려주는데 모리는 관심이 일도 없고 오히려 다른 무서운 인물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코난이죠. 그냥 훔치면 될 것을 굳이 수수께끼 암호문을 남기는 도둑 덕분에 잠자는 사신이 눈을 뜨게 됩니다. 하루 만에 암호를 풀어낸 코난은 아가사 박사님께 전화해 괴도 일사일이에 대해 조사해달라 부탁하고 풀어낸 암호에 적혀있던 호텔 옥상으로 올라가죠. 때마침 조사를 마친 박사님의 전화. 그가 맨 처음 나타난 것은 십팔 년 전 파리. 십 년 동안 자취를 감춰 죽었다는 소문이 돌았었는데 팔 년이 지난 지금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 합니다. 그는 이십 세기의 루팡, 달빛의 마법사라 불리며 각 나라의 경찰들을 어린애 다루듯 갖고 노는 모습을 본 한 젊은 소설가가 일사일이라는 번호를 변형시켜 키드라 읽어 지금의 괴도키드라 불리게 됐다 하죠. 그 말과 동시에 코난 앞에 괴도키드처럼 보이는 흰색 정장을 입은 남자가 나타납니다. 괴도키드를 처음 본 코난은 이십 대보다 젊을 거라 추정. 한편 키드는 옥상에 있는 어린아이에게 흥미를 느끼며 다가오는데 불꽃놀이를 한다며 하늘에 폭죽을 터뜨리는 코난. 이 새끼 뭐지? 이에 주변의 경찰들은 호텔 옥상으로 몰려들죠. 코난은 키드가 도망가는 순간 마취총을 쏠 준비를 하지만 그는 코난의 예상과는 다르게 미소를 지으며 옷 속에 있던 무전기를 꺼내 음성 변조기도 없이 차키 경장과 나카모리 경관의 목소리를 내며 모든 경찰들을 옥상으로 불러들입니다. 이윽고 모든 경찰들이 옥상으로 몰려드는데 그는 준비했던 섬광탄을 터뜨리며 유유히 사라지죠. 키드는 사라지기 전에 코난에게 말을 합니다. 괴도는 원하는 것을 멋지게 훔쳐내는 창조적인 예술가지만 탐정은 그 뒤를 따라 꼬투리를 잡아내는 단순한 비평가에 불과하다고. 이게 코난과 키드의 짜릿한 첫 만남일 줄 알았는데 그들의 인연은 신이치가 작아지기 전 한 사건에서 시작되었었죠. 달이 가득 찬 토요일 밤 영 시의 종소리와 함께 하늘 높은 시계탑을 가지러 가겠다. 괴도키드. 평소와 같이 예고장을 보내고 보석을 훔치러 간 키드. 하지만 평소와 다르게 경찰들이 너무나도 예리하죠. 하쿠바도 영국에 가 없는 상황이기에 키드는 경찰이 머리 좋은 다른 녀석을 섭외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예상은 딱 들어맞죠. 헬기에서 경찰들에게 오더를 내리고 있는 한 고등학생, 바로 신이치입니다. 나카모리는 신이치와 함께 헬기에 타고 있는 메구레에게 무전해 내놈 부서도 아닌 일에 왜 껴드냐 소리를 지르지만 옆에 있던 신이치는 메구레의 총을 잠깐 빌리겠다며 키드가 설치한 천막을 향해 정확히 발포하죠. 그런데 총을 뺏은 것도 어질어질한데 사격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하와이에서 배웠겠죠? 여튼 궁지에 몰린 키드는 결국 천막을 인파 속으로 떨어뜨리고 겨우 도주하죠. 이게 신이치가 처음 키드를 쫓던 순간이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신이치는 그 도둑의 이름조차 관심이 없었을 때였죠. 그렇기에 괴도 일사일이, 즉 괴도키드라는 이름을 정확히 안 건 코난으로 변한 뒤 호텔 옥상인 겁니다.
현재 괴도키드는 쿠로바 카이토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인 쿠로바 도이치가 일 대 괴도키드였죠. 그런 도이치를 십 년 전 신이치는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학교에 나온다는 귀신의 정체를 알아내겠다며 란과 함께 늦은 시간에 학교를 가게 되는데 신이치는 그저 바람과 그림자였다는 결론을 내죠. 그런데 과연 그럴까? 한 남자가 책장에 앉아 신이치에게 말을 건넵니다. 신이치는 놀라 란의 앞에 서고 네 놈은 누구냐 소리치죠. 의문의 남자는 책장에서 내려오더니 나는 네 놈의 형제라 말합니다. 심지어 내가 너보다 동생이라 하는데 네? 그 말을 끝으로 의문의 수수께끼 암호를 건네주곤 사라지죠. 그 당시 신이치는 자신이 머리를 써서 수수께끼를 풀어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어린 나이로는 절대 풀 수 없던 암호였습니다. 의문의 남자도 신이치가 푸는 걸 기대하지 않고 암호를 풀다 막히면 자연스럽게 아버지인 쿠도 유사쿠에게 가져갈 것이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그의 예상이 완전히 비껴나갔죠. 그 의문의 남자의 정체는 쿠로바 도이치였습니다. 그가 신이치에게 난 네 놈의 형제다라고 말한 이유는 신문기자가 대충 휘갈겨 쓴 괴도 일사일이를 괴도키드라 읽어 세상에 알리게 된 게 소설가 쿠도 유사쿠 때문이었던 거죠. 유키코도 도이치를 만나 함께 차를 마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카이토도 함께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키코는 또 신이치에게 말한 적이 있었죠. 너의 대부는 굉장한 마술사라고. 여튼 코난으로 변한 뒤 코난과 괴도키드는 여러 사건으로 계속 부딪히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알 수 있는 사실 몇 개는 키드는 변장술에 굉장히 능합니다. 베르무트와 유키코의 변장 스승이 도이치인데 그의 아들인 카이토에게도 알려줬거나 하는 방법을 비밀의 방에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괴도키드는 남자보다 여자로 변장하는 걸 더 좋아한다 언급하죠. 음, 취향이... 키드는 또 다방면으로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마코토와의 대결에서 살아남았고 이번에 개봉하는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에서 전국 일, 이 위를 다투는 핫토리와 검을 주고받는 모습에서 이놈도 역시나 범상치 않은 인물임을 알 수 있죠. 괴도키드가 보석을 훔치는 이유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조직이 판도라라는 빅주얼을 노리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매직 카이토를 보면 그 사실을 알기 전에 이미 보석을 훔치고 있었고 훔치다가 아버지를 죽인 조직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즉 아버지의 죽음을 파헤치기 위해서 보석을 훔치고 있었던 게 아닌 게 되는 거죠. 물론 사정이 있는 보물들만 훔쳐 그 주인들에게 돌려줬다 언급이 됩니다. 사적으로 부를 추적하기 위해 훔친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키드는 코난에게 약점을 잡혀 벨트리 열차에서 검은 조직의 미끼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이바라, 아니 미야노 시오로 변장을 해 법원 앞에서 죽은 척 연기를 했죠. 키드는 탈출하며 코난에게 그 위험한 놈들은 누구냐 묻는데 판도라를 노리는 조직과 연결해 따로 조사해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코난이 완결날 때쯤 분명히 키드는 검은 조직과의 싸움에서 키 카드로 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어, 제 단순한 뇌피셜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흘러 키드는 법원을 한 번 더 만나게 되는데 법원이 우리 어디선가 본 적이 있냐 묻죠. 앞서 말한 벨트리 열차 사건 때일 겁니다. 여튼 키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던 공안이 키드를 쫓게 된 이유는 열심히 마술을 연습해 사람들 앞에서 선보인 아무로. 그런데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카드를 뺐더니 옛날 옛적부터 우려먹는 어린애의 눈속임의 마술이라며 트릭을 까발리곤 사라지죠. 거기에 개빡친, 아니 열받은 아무로가 카자미까지 소환, 키드를 잡기 위해 움직이는 꿀잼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세계의 마술사, 화염의 해바라기 등 굵직한 극장판에도 등장하는데 이번 이십칠 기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에서 오랜만에 메인 역할로 출연할 예정이죠. 제보에 의하면 초반부터 핫토리와 쌈박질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둘이 앙숙이 된 이유는 십구 기 사십사에서 사십오 화 만화책으론 구십육 권에서 보석을 훔칠 때 키드가 카즈하로 변장하는데 핫토리가 이를 눈치 못 채고 내 놈의 촐싹거리는 입을 틀어막겠다며 키스를 하려 하죠. 급하게 란과 코난이 들어와 저지하지만 그 분노가 극장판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상 극장판 보기 전에 가볍게 괴도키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괴도키드의 정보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극장판 이십칠 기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 재밌게 보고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당일날 보고 빠르게 정리해서 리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쿄잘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탐정 코난 풀 버전을 어디서 봐야 되지? 티빙 오티티 서비스를 사용하면 돼요. 어이 어이, 그건 너무 비싸다고. 피클 플러스로 보면 사천 원대에 볼 수 있다던데요? 뭐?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